예, 안녕하세요. 굿모닝입니다. 자, 여기는 광안리 해수욕장 바닷가입니다. 자, 어제 낮에 제가 이제 강남에서 또 창원을 갔다가 창원에서 또 여기 부산까지 쭉 이제 대리를 하고 왔는데, 모처럼 일적으로 왔지만 제 고향인 부산 바닷가에 와서 어제 여기 새벽에 와서 거의 한 서너 시간 이상을 제가 이제 라이브 방송도 하면서 이 바닷가 백사장을 거닐면서 이제 그 새벽 시간에 들어오신 분들한테 제가 이 바다 야경을 다 보여드렸었거든요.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제가 그 식당에 가서 밥도 좀 사 먹고, 그리고 이제 요 바다 view가 보이는 모텔에 들어와서 또 방송을 조금 하다가 제가 이제 새벽까지 새벽부터 이제 아침에 동틀 때까지 이 광안리 해수욕장 요 바다 이 view를 보시라고 일부러 제가 이제 방송을 켜놓고 이제 잤어요. 근데 좀 전에 한 20분경, 한 20여 분 전에 이제 막 꿈을 막 꾸다가 막 요란한 꿈을 꾸다가 이제 잠에서 깼어. 그래서 시간을 보니까는 한 8시 30분 정도 됐더라고. 그래서 제가 이제 이걸 방송을 켜놓고 잤기 때문에 혹시 또 제가 자면서 막 코를 골거나 잠꼬대를 하지 않았을까 해가지고 이제 일단은 영상을 한번 다시 한번 제가 그 스킵을 해가면서 이제 한번 봤어요. 근데 아까 자고 일어났을 때 이게 이제 배터리가 나가가지고 그 폰도 꺼져 있더라고요. 자연히 이제 방송도 자동으로 꺼지고. 그래서 이제 제가 잘 때 어떤 소리들이 들어갔나 해가지고 이렇게 한번 이렇게 스킵을 하면서 이렇게 봤더니, 아, 제가 그 피곤하긴 피곤했나 봅니다. 중간중간에 코도 많이 골고, 또 이제 이렇게 하루 종일 운전 일 하다 보니까 몸이 피곤하다 보니까 제가 잘 때 한 번씩 이렇게 신음소리를 내. 왜 막 힘들 때 이렇게 나는 소리 있잖아요. 뭐, 아유 힘들어. 막 그런 소리들 있잖아. 그런 소리들도 막 들어갔더라고. 그래서 아, 도저히 안 되겠어. 그래서 그 부분들을 제가 깨끗하게 그냥 삭제를 해버렸습니다.